안녕하세요. 밀양탑공인중개사 강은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명대사 생가지가 있는 무안면 고라리 쪽으로 촬영을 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밀양에서 무안으로 넘어가는 고갯길을 지나왔는데요. 지금 앞쪽에 한창 밀양 함양간 고속도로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서밀양 IC가 생기는 곳인데요. 함양 울산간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밀양은 함양까지 가는 시간이 1시간 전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지금 다리를 지금 공사하는 현장이 보이시는데요. 여기가 JC가 들어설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무안면 고라리는 다음에 함양 울산간 고속도로가 완공되면 건접성이 훨씬 더 좋아지는 곳이 되겠습니다. 지금 공사 현장 보이시죠? 제가 공사 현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운행 중에 촬영을 하였고요. 무안면 입구 쪽에 가서 다시 가는 길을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3km 정도로 남겨놓고 있는데요. 현재 앞에 보시면은요, 도로 공사가 한창이죠. 여기 이 도로도 함양 울산간 고속도로의 통과 도로가 되겠습니다. 여기 무안면을 지나가는 도로인데요. 공사가 한창이고 다리발에 다 지금 올려놓았는데요. 터널 작업이 한창인 것 같습니다. 지금 무안면 고라리는 다리 공사하는 좌측을 두고 우측으로 가는 길인데요. 지금 여기 무안면 고라리 도로는요, 도로공사가 다 되어져 있어서 예전에 좁은 길이었는데요. 지금은 2차선 도로로 완공이 다 되어져 있어 도로 사정이 아주 좋습니다. 입구 목적지의 도로는 조금 좁을 수 있는데요. 목적지 가기 전까지 도로는 아주 잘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목적지 입구 쪽으로 갈 텐데요. 도로만 보시면 심심하실 테니 조금 이따 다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어제 비가 오고 나니 오늘 하늘이 너무 청명한데요. 요즘 미세먼지로 고생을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맑고 푸른 하늘 구경하기 참 힘듭니다. 영상으로나마 맑은 하늘 마음껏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고라리 50m 남겨놨는데요. 여기 보면 버스가 지나가는 정류소가 보입니다. 2차선 도로변에서 50m 정도 떨어진 곳에 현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좁은 길 촬영은 조금 그러니까요. 현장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고라리 목적지 입구에 와 있습니다. 목적지 입구에서 보는 전망인데요. 제가 전망을 먼저 한번 주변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주변 전망인데요. 전망도 괜찮은 것 같고요. 여기 고라리는 지금 위쪽에 땅인데도 다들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땅이 관리가 되지 않으면 지저분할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다들 관리를 하고 있고요. 오늘 목적물 땅은 이렇게 마을이 있는 바로 마을 뒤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적물 땅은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곳 바로 위쪽 땅이 되는데요. 일단 제가 볼 때에는 차량 진입은 가능한데 도시에서 오시는 분들은 차를 조금 큰 차를 가지고 오면 여기 이 땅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오늘의 목적물 땅은 좌측의 땅이 되겠습니다. 좌측에 이렇게 보면은요, 도라지인가요? 도라지를 심어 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밭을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지금 여기 위쪽 땅까지입니다. 344평이기 때문에 아래쪽 땅과 위쪽 땅 이렇게 보시면은요, 위쪽 땅은 지금 밭을 제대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래쪽 땅에는 도라지를 심어 놓고 몇 년 동안 관리만 그냥 하시면서 키우는 것 같고요. 위쪽 땅은 밭을 해서 지금 가운데도 지금 다른 걸 다 제가 볼 때는 수확을 하신 것 같아요. 수확을 하시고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이렇게 대파와 아직 마늘, 양파가 되어져 있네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요, 여기 목적물 땅은 경계를 바깥 경계도 도로 안쪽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경계는 이렇게 두름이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안쪽으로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쪽에 아래쪽에는 이렇게 물이 흐르는 구거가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제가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구거가 있는데요. 여기 구거에 보면은 물이 조금씩 흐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볼 수 있고요. 지금 물은 사용하시는 게 아마 물을 받아서 쓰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물통이 있고요. 지금 경계를 한번 제가 다녀보겠습니다. 땅 토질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농사는 아주 잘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제법 땅이 축축한데요. 제가 오늘 장화를 준비를 잘 해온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이렇게 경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목적물 땅 자체는 팽팽하니 토목을 별도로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뒤쪽에는 보시면은요, 윗땅과 아랫땅 사이에 이렇게 높이가 있는데요. 경사진면이 한 3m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오른쪽에도 여기 대나무 죽순을 키우는 것 같기도 한데요. 이 대나무 죽순이 조금 보입니다. 보이고 오른쪽 경계는 이렇게 대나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 땅 경계 모습으로 했어요. 이렇게 한 바퀴를 쫙 둘렀고요. 여기 안쪽에서 보는 이 땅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땅을 관리를 잘 하셔서 그런지 오니 현장감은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이 땅의 가격도 지금 평당 35만원에 나와 있는데요. 조금 조절은 해 주실 듯 합니다. 344평에 1억 2천 정도 되는데요. 평수 대비 금액 나쁘지 않고요. 이 땅은 제가 보니까 길을 길게 물고 있고 2단으로 되어져 있어서 혹시 같이 하실 분이 계시면 두 분이 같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위에 땅이 좀 많이 큰 것 같고요. 아래쪽 땅이 조금 작아 보이긴 한데요. 지금 윗 땅과 아래쪽 땅을 제가 볼 때는 두름이 조금 밑에 있지만 제가 선 이쪽 지금 대파가 되어져 있는 이쪽 경계를 해서 아래쪽에 조금 정리를 하시면은요, 아래쪽 땅도 그렇게 작은 땅 같지는 않고요. 조금 작은 텃밭을 가꾸고 싶다면 두 분이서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 땅도 나쁘지 않고요. 이 땅에서 보는 전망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네, 무안면 고라리 전망 좋은 주말 농장 찾으신다면 오늘의 땅 어떠세요? 제가 이 땅을 보면서 이 땅의 단점은 도로가 좀 좁은 것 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땅은 또 장점은 2차선 도로변에서 50m 정도밖에 되어 있지 않아요. 거리가. 그래서 제가 주차를 하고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잠깐 올라왔습니다. 잠깐 올라왔고, 차량은 제가 보니까 여기 지금 도로를 보시면은요, 뭐 소형차 정도는 전혀 힘들이지 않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도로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 도로인데요. 제가 자신이 없어서 그런지 뭐 큰 차는 제가 들어오기가 좀 그렇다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소형차 같은 경우에는 들어와서 여기 이쪽에서 여기가 지금 우측 가는 길이랑 여기에 내려가는 길, 그 다음 여기 올라가는 길이 되어져 있는데요. 소형차는 충분히 턴을 해서 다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길은 될 것 같고요. 처음 오시면은요, 아무래도 초행길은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래쪽에 차를 주차를 하시고 걸어서 일단 먼저 이 땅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1억 2천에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 두 사람이 한다고 그러면 1인당 5천만 원 전후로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한쪽은 5천만 원 미만이 되겠죠. 한쪽은 5천만 원이 조금 넘을 것 같은데요. 두 분이서 같이 주말 농장을 가꾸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사명대사 생가지가 있는 무안면 고라리 지금 전원주택지 겸 주말 농장 주변 환경이 나쁘지 않습니다. 주변에 이래 보면은 마을이 참 깨끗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관심 있으시면은 무안면 고라리로 오세요. 이상은 밀양탑공인중개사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